강의는 유성아칼리 강의고, 저는 유성아칼리를 평소엔 안 하는데 상대방이 피즈를 선택했을 때 카운터식으로 진행, 아, 뽑기, 뽑긴 하고요. 가끔 상대방은 그 다이아 이 티어 승률, 피즈 승률 육십 퍼센트 사백 판 장인이네요. 제가 어떤 식으로 상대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생각을 강철과 목표물.
그러니까 유성을 든 이유가 뭐냐면은 유성은 감전보다 쿨 타임이 짧고 견제, 견제에 좋은데 애초에 아칼리 Q가 쿨 타임이 짧아서 유성이랑 되게 잘 어울린단 말이야.
도망갈 길이 막혀버렸네.
견제를 하는 데 있어서. 아, 계속 상대가 막타를 먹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견제해줄게요. 제가 상대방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씨에스 막타를 먹지 못하거나 씨에스를 먹으려면 저에게 견제를 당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불리한 라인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빠를수록 좋.
앞으로 나가서 견제해줄게요.
퍼스트 블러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와서 견제하면 상대방이 선택을 해야 돼. 아, 씨에스를 못 먹더라도 그건 이해하겠는데 경험치를 못 먹게 하네? 이런 식의 상황이 되는 거지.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보세요. 일방적인 딜교환 할 수 있죠, 처음에. 그러니까 설명이 좀 부실하긴, 부실하긴 했는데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냐는 계속 보시면 됩니다. 계속 유성으로 견제해줘요. 벌써 상대방이 지금 포션을 한 개 사용을 했죠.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견제해줍니다. 미니언은 최대한 막타만 치면서 라인을 천천히 밀어주세요. 타워에 씨에스가 박히면은 상대방이 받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받아먹기 좀 불편하게 계속 이런 식으로 막타를 치면서 먹으러 올 때마다 견제해주는, 견제해주는 식으로 하면 되고요. 지금 와드가 없어졌기 때문에 저는 계속 라인을 밀면서 견제를 하고, 견제를 하고 싶기 때문에 안전한 위치에 와드를 받고 라인을 계속 밀도록 할게요.
마법처럼 헤쳐나가는 게
벌써 포션을 두 개나 사용했는데 에이치피가 없죠? 라인전이 엄청나게 유리한 상황이에요. 막타를 먹으러 올 때마다 스킬을 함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확실하게 맞출 수 있을 때 그때 사용해주시고요.
난 혼자 다녀. 그 편은 모두 잘 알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타를 먹으러 올 때마다 스킬을 날리면은 피할 수가 없거든. 싸움이 났으니까 빠르게 빼고 가주도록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피즈의 위치를 확인해준 다음에 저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벌써 라인전이 끝났죠? 상대방의 집을 가는 걸 확인을 했고 다음 라인이 대포 라인이기 때문에 전 여기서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용기야.
어차피 이렇게 라인에서 있어봤자 다음 라인이 대포기 때문에 굳이, 그러니까 이거를 다 계산을 하고 간 거야. 상대가 이 라인 숨어있다가 밀어, 밀어봤자 다음 라인 대포에서 빠르게 라인 못 밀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충 계산을 하셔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
봐봐, 라인을 못 밀잖아. 이 라인, 이 라인 밀면 나도 죽거든. 밀어봐. 다시 이 라인 홀딩하도록 할게요.
인간의 몸은 극도로 선곡군보다 그걸 다 방어할 순 없지.
라인전이 끝났죠. 이게 유성 아칼리가 왜 피즈 상대로 좋은 거야? 피즈는 초반에 라인전이 약하고 아칼리는 skill cool time이 짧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성이랑 되게 효율이 좋단 말이야 은근. 그래서 이런 식의 일방적인 딜교환을 계속할 수 있고, 상대 피즈는 이제 집을 갔다 오면 저랑 아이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를 다시 라인전을 이길 수 없는 그런 딜레마에 빠지는 거죠.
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그러니까 초반 라인전을 못해. 초반 라인전을 못한다는 것보다 초반에 씨에스를 상대보다 적게 먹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 이런 식으로. 그럼 나보다 아이템이 적게 나오고 다음 라인전을 아이템 빨로 이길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지금 약간 피즈가 라인전이 답이 없으니까 부패 인장을 두 개 사, 아, 이거 인장을 두 개 사왔는데 여기서 라인전 솔킬만 안 따이면 이제 게임을 이기는 거야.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쟤는 코어템이 나보다 늦게 나오고 내가 코어템이 빨리 나온 시점에 쟤를 솔킬을 따면 되는 거지. 이제, 이제 라인전을 이길 필요가 없어진 거야. 왜냐? 상대가 아이템을 이렇게 왔잖아. 내가 라인전을 굳이 이기지 않아도 이제 상대는 코어템이 늦게 나와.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코어템이 늦게 나오는 건 뭐다? 강해지는 타임이 늘어지는 거고, 그건 자연스럽게 내가 게임을 무난하게 이길 수 있다는 거지. 지금 세긴 한데 이렇게 센 타이밍에 꿀팁 하나. 상대가 지금 템이 이렇게 잘 나왔었어. 그럼 라인 빠르게 밀고 라인전 안 해주면 돼. 봐봐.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라인 이렇게 밀어. 집가. 이러면 라인전 안 해주잖아. 라인전에 이렇게 센 챔피언 상대로는 라인 빠르게 민 다음에 라인전을 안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게임 이기거든. 이, 이 아이템 선택에 되게 의미가 무색해지는 거지. 피즈는 라인전을 이기려고 아이템을 선택을 했는데 내가 라인전을 안 하고 집을 갔어.
한 명씩 빨리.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할 게 없잖아. 아, 근데 이건 좀 위험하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좋은 타이밍에 집을 가서 저도 씨에스를 몇 개 놓치, 놓치지 않았고, 제가 아이템이 이제 앞서는 상황이 왔으니까 라인전이 다시 유리해졌네요.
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아.
다시 이 라인 홀딩하면서 상대방 압박해주는 식으로 할게요. 이제는 킬각이죠. 상대방의 플래시가 없고 아이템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킬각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비기라도 해봐.
씨에스를 계속 못 먹겠죠. 악순환의 반복이에요. 씨에스 차이가 점점 나고 있습니다. 아!
정신 바짝 차리라고.
상대방의 라인전에 답답함을 느끼고 아마 bottom으로 로밍을 갔을 것 같으니까 핑을 빠르게 찍어줄게요. 그러니까 이제 라인전이 답이 없다고 판단을 해서 봐봐. bottom에 갔다 오잖아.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그러니까 상대방의 생각을 읽는 게 되게 중요해. 이런 식으로. 어, 피즈가 라인전이 답이 없어. 그럼 할 게 뭐가 있어? 억지로 bottom 로밍 이런 거밖에 없는데 저희 팀이 그거를 잘 살아줬으니까 저도 시야를 먹어주도록 할게요. 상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가 왔군. 어디 한번 해보실까?
지금 누누가 갱킹을 와도 워낙에 갱킹 회피가 좋은 아칼리는 갱을 당하지 않죠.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laughs> 상관이 없어요. 왜냐? 제가 어차피 라인전이 유리하니까. 이제 라인이 반쯤 나왔으니까 더 까불면 킬각 내도록 할게요.
차가운 감탄사들의 표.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끝났네요. 지금 팔 분인데 씨에스 차이 삼십 개에다가 솔킬까지 따버렸죠. 이러면 피즈가 그냥 끝났어요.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
더 이상 회생의 여지가 없어요. 저희 팀이 던지지, 아, 잘못 찍었다. 아이고, 패치 이후에 Q 다음, Q 다음 이선만데 제가 실수로 그거를 찍어버렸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이름 뭐야. W, 습관적으로 W를 찍어버렸네요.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근데 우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상대방은, 그러니까 막 다른 강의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낮은 티어에서 되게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이 티어는 다이아몬드 일에서 이 티어고, 상대방은 피즈 팔백 판? 아, 팔백 판이다. 그 몇 판이지? 아, 몰라. 아, 맞아. 삼백사십 판?
약점 없는 사람은
승률 육십 퍼센트 장인이에요. 이걸 아셔야 돼요. 상대방은 피즈를 한두 판 한 사람이 아니라 피즈만 하는 사람이고, 나는 그 사람을 이 챔피언 하나로 완벽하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약팔이가 진짜 아니야. 이게 해보면 알 거야. 피즈 상대로 진짜 좋아. 중앙에 와드 박는 이유는 제가 상대보다 집을 먼저 갔잖아요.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졌네.
그러니까 뭐 상대보다 먼저 집을 갔다? 그 이야기는 상대방이 먼저 라인을, 라인에 도착을 해서 라인을 밀고 다른 라인으로 로밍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로밍 가는 위치를 확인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운데에 와드를 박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혼자 다녀.
근데 우선 저는 라인을 밀었고 타워를 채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쪽의 시야를 확인해줄게요.
그 편 나와.
핑크 와드는 이미 이쪽에 박혀있기 때문에 따로, 따로 사용은 하지 않을게요. 이것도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이 판은 좀 강의 좀 괜찮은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유튜브에 올리도록 할게요.
어디 막아보시지.
아, 근데 말을 많이 해서 좀 목이 아프긴 하다. <laughs> 이제는 그냥 굳이 라인을 당길 필요도 없이 라인 밀면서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압박해줄게요. 방금은 약간 피즈가 플래시를 쓰길 좀 기대했거든? 약간 좀 쫄아가지고 플 쓰길, 플래시 쓰는 걸 유도를 했는데 아쉽게 쓰진 않네요. 근데 어차피 씨에스 차이가 이미 이 정도로 벌어져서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막을 수 없지.
계속 막타를 먹으러 올 때마다 견제.
어, 수확 먹고 가는 거 봐. 잔인하다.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상대방의 에이치피가 없는 걸 확인했으니까 라인 계속 밀어줄게요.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아이고, 가시겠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약간 카서스가 좀 무리한 갱킹을 하려고 해서 어중간한 킬각을 줘버렸는데 어차피 이미 씨에스 차이가 많이 벌어져서 이런 식의 킬교환은 솔직히 상대에게 의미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너무 차이가 많이 벌어져서 저 피즈님이 저와의 라인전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여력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우선 와드, 와드 박는 거나 이런 거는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 제가 지금 인게임 하는데 솔직히 그런 질문은 게임이랑 영향, 상관이 없잖아. 게임이랑 좀 상관없는 질문은 개인적으로 안 하셨으면 좋, 제 입장에서 감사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판대 앞에서
너무, 너무 약간 나랑은 상관이 없는 내용이야 그게. 그래서 좀 그래. 게임과 상관있는 질문만 해주세요.
친구나 사귀려고 온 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약간, 약간 킬 좀 실수했다. 플래시를 빼긴 했는데 원래 좀 깔끔하게 잡았어야 되는데 제가 좀 실수를 해버렸네요. 네, 그래도 어차피 플래시를 교환했기 때문에 누누에게 어시도 안 죽고 그렇게 나쁜 교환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봐봐, 이, 내가 이런 식으로 템이 나오면 피즈가 그냥 Q로 들어오면 킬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상대가 E로 빠진다 하더라도 나는 대쉬할 수 있는 스킬이 E랑 궁극기가 두 개가 있고, 그냥 이제는 이렇게 템 차이가 나셨으면은 일방적으로 상대가 Q로 들어온다? E로 들어와서 죽이시면 되는 거예요. 빌지워터 슬로우 묻힌 다음에 추노하면서 킬. 방금은 제가 좀 실수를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죽지 않고도 이런 식의 무난한 킬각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은 좀 뭐 하, 하다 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
내가 빠진 반지는 안 통한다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했나. 진짜 피즈, 상, 피즈 상대로 이거 한 번만 해봐. 진짜 좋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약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미드가 주도권이 있으니까 계속 압박해줄게요. 상대방은 씨에스를 못 먹는 상황이 계속 연출이 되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갑자기 좀 게임이 많이 비벼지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어차피 제가 캐리하면 되는 거니까.
강수로건 이건 충분해.
어차피 누누가 보이지 않고 이제는 갱킹에 대해 좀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막타 치면서 견제해주는 식으로 할게요. bottom에 싸움이 났죠. 빠르게 빼고 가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학살
저건 애쉬님이 잡는다고 판단을 하고 저는 누누를 잡기 위해 무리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카오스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아, 카오스님 잘한다. 와, 뭐야? 아, 이 사람 부캐 아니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주포는 라인전이 힘들, 힘들 때 가는 건데 저는 라인전이 되게 쉬워서 시-, 라인전 상대가 어려운 게 아니라 되게 쉽게 진행을 해서 주포를 굳이 갈 이유를 못 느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주포는 근데 막 코르키 신드라, 아, 코르키랜다. 신드라 막 이런 거 상대할 때, 아, 내가 라인전 너무 힘들고 솔킬 따일 것 같은데? 이럴 때 가는 거지.
바보가 아니라면
유리할, 유리할 때는 주포를 가는 게 아니에요. 주포는 약간 방템 느낌이 되게 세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굳이 유리할 때는 가, 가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씨에스 차이 지금 사십 개죠.
킹코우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
이런 식으로 누누 눈덩이를 피해줬고요. 그냥 사실상 Q 쓰면 킬이야 이제. 그냥 더 이상 강의할 것도 없어. 여러분들 폐강합니다. 여기까지 배우시면 다 배우신 거예요. 이제, 이제는 그냥 그거야.
이건 내가 이겼네.
사이드에서 운영하면 되는 거야. 더 이상, 더 이상 언급할 필요가 없어. 강의에 대해서. 이제는 요-, 상황 판단은 셀프야. 봐봐. 지금 내가 사이드에서 모든 챔피언 이기잖아. 이러면 사이드 가가지고 파밍하면 되는 거야.
내가 이러는 건 대의를 위해.
아트록스가 지금 많이, 아, 사일런스가 아트록스 많이 힘들어하니까 내가 라인 체인지 해주고 사이드에서 계속 아트록스 킬 따면서 차이를 벌릴게. <clears throat> 어차피 사이드를 제가 이기기 때문에 사일런스가 지금 많이 힘들어 하잖아. 그럼 라인 swap 해줘야지. 이제 피즈를 이미 망칠 만큼 망쳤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는 피즈를 약간 풀어주고 아트록스를 망치러 가볼게요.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상대방이 용을 갔지만 저희 카서스랑 저희 위치가 멀기 때문에 용을 주고 top 타워를 미는 식으로 할게요. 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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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없는데 얘들아? 그거 안 좋아 보이는데? 우선 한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무빙 하다가 한타를 안 하는 걸 확인했으니까 다시 top 타이, top 라인 밀어주도록 할게요.
내 방식 신속.
지금 가봤자 늦기 때문에 따로 합류하지 않을 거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저희 팀이 좀 실수를 했네요. 싸우면 안 되는 타이밍에 갑-, 굳이 싸우러 갈 이유가 없었는데 용을, 용을 이미 준 상태에서 조금 이해가 안 가네요.
마법 사용이
이미, 이미 용을 줬는데 굳이 저렇게 갈 필요가 없는 곳에 왜 가는 걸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노이에 이해 안 감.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자꾸 변수를 만들어줘. 와, 정상 아니네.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어, 카, 이게 나는 카서스가 좀 정상이라고 본다. 애쉬가 비정상이라고 보고. 근데 솔직히 둘 다 비정상이긴 해. 뭐하러 싸워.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차단 막아놔야겠다. 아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안 갔던 게 우리가 용을 일방적으로 먹히는 상황이 아니라 top에서 웨이브 막 세 개 네 개 태우면서 나도 이득을 보고 있었잖아. 굳이 용을 먹을 필요가 없었는데 어, 갑자기 용에 가서 네 명이 죽으니까 이거는 좀 애초에 내가 핑을 안 찍었던 것도 아니야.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말해주고 안 간 건데 조금 서운합니다 이건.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
사이드 계속 밀어줄게요. 한타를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에 해야 되는데 조금 약간 이상한 데서 손해를 보니까 조금 그렇긴 하다.
내 인생이 증명서는 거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최악의 상황이 나와버렸어요. 지금 누누가 안 보이죠? 앞으로 대시하진 않을게요. 어, 누누가 보였네요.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게임 상황이 진짜 이상해졌어요. 뭔가, 뭔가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와버렸는데?
인간은 그 속에 삼백 군데 그건 다 방어할 수 없지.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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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아니 랜턴 달라고 어디가. 아 깜짝이야. 어 랜턴 안 주고 어디 가는 거야, 놀래라. 어 아, 랜턴 각 재고 있었는데. 아 놀래. 아, 근데 게임이 약간 많이 이상해지긴 했다. 질 수도 있겠다 이건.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뭔가
저
원래 게임은 어쩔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맞짱 까는데 어떻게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기고 지고 하는 거지. 어, 궁 되게 좋아요 이거.
친구의 세계를 보는
아, 큐가 빗나갔어.
내가 떠난 건 정말.
와, 근데 이 새끼 진짜 개 극혐이다. 역시 근데 입 더러운 새끼들은 게임도 못하는 것 같아. 와, 얘 이거 애쉬 왔으면 다 잡았는데 진짜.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게임은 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대놓고 트롤하는 사람 있으면 못 이기지. 어쩔 수 없지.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눈치챘겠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근데 나 진짜 약간 롤체에 중독됐나봐. 야, 여기 암살자랑 검사 시너지 있는데? 사기네. 아, 제발! 아, 까비. 이거 업로드 할 생각이에요.
적의 감찰과 목표.
초반, 초반에 라인전이 너무 강의가 잘 돼서 좀 버리기엔 아까운 것 같아. 첫, 첫 라인전이 너무 강의가 잘 됐어. 좀 후반엔 좀 아쉽긴 한데 첫 라인전이 너무 강의가 잘 돼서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안 했을걸.
어, 뭐야 얘? 아, 깨비참.
날 막겠다고?
적이 미쳐 날뛰고
지금 룰루가 와드를 하나밖에 사용 안 했죠? 저는 징크스 암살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징크스 잡으라 했는데 깨비참. 아! 아, 뭐야! 와, 미안. 쓰레쉬 잘 가라. 어, 이걸 살아? 이야, 우리. 야, 근데 넌 또 왜 게임 안 하냐? 뭐야? Oh my god. 이거 서렌 치자. 답이 없다. 이렇게 게임 안 하고 게임 안 하는 사람 막 두 명 있으면 어떻게 이겨?
적당한 건 값을 내더만.
못 이기지 이건.
아, 근데 말을, 말을 적게 하면 솔직히 재미가 없잖아. 게임만, 게임만 보면은 그냥 막 페이커 개인 하면 보러 가지 내 방송을 볼 이유가 없잖아.
잘가! 때가
나는, 나는 방송하는데 말 적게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걱정은 감사한데 그래도 말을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노잼, 좀 말하는 게 노잼이긴 한데 말 많이 하는 게 낫더라. 와, 근데 진짜
난 혼자 다녀.
아, 어, 저 오픈, 오픈을 이렇게 상남자, 야, 씨.
그 편이 모두에게.
Oh my god이다, oh my god.
어때? 감이 좀 와?
이거는 서렌 찬성하도록 할게요. 지금 예, 저기 이런 사람 두 명 있어가지고 게임은 아마 이기기 힘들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일로와. 아, 여기서 왜 이렇게 빨라? 좀만 천천히 가봐. 아, 일로 와봐, 제발 한 번만 와줘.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 피엠 뭐야? 아우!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우!
생기네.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아씨, 스킬 다 피했는데 졌어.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트록스 강의 안 할 건데? 저 아트 강의 안 할 거예요. 아트 안 좋은 거 같아. 아트 별로야. 아트 해보니까 이게 궁이 부활이 안 되니까 좀 괜찮을 줄 알았거든. 궁, 그 궁극기 사용하면 피업이 늘었잖아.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별로인 것 같더라. 한타에서 너무 쓰레기야. 근데.